홍제동 백육십이 다시 사십삼, 그 다음에 백육십이 다시 이 번지, 또 백육십이 다시 삼 번지, 이렇게 이제 세 필지를, 세 필지, 그리고 아주 작은 것도 한 필지 있는데 세 필지를 이렇게 에, 골라놨어요. 아, 예전에는 아마 집터가 있고 그랬던 땅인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여기가 이제 이종 일반 주거지역이고, 음, 도로에는 이제 포장되고 그 인도가 구분된 도로에 바로 접해 있어요. 그래서 땅 모양이 에, 부정하긴 하지만 여기에 이제 그 카센타를 하기로 하고 하려고 어, 땅을 보는 거죠. 어, 어, 어.